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얘들아 생각하세요. 자, 각 A의 크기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데요. 야, 이거를 바라보는 순간 너희가 하셔야 하는 건, 야, 여기를 땅땅땅, 어, 돼 있어. 근데 알고 있죠. 뭐, sin A, sin B, sin C의 비율은 곧 small a, small b, small c에 대한 비율과 같다. 그럼 여기를 가지고 그 비율처럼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한다면, 보세요. 얘를 가지고 이 부분을 뭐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형태로 나눠서, 그렇죠. 나눠서 해봅시다. 어, 육과 이 루트 삼과 삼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공통인수라고 생각을 해보고, 뭐 최소 공배수라고 생각을 한다면 누구죠? 육 루트 삼? 그냥 육만 돼도 되죠. 왜? 육 안에는 누가 있어요? 루트 삼이 벌써 들어가 있거든. 이 루트 삼이 들어가 있거든. 삼도 들어가 있고, 육 안, 육 안에는. 그냥 육으로 나눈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나누니까 얼마? 이. 나누니까 얘는 루트 삼만 남죠. 나누니까 여기 일 남죠. 인정? 그래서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누구야? sin A 대 sin B 대 sin C야. 그럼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를 그냥 일 루트 삼 이라고 잡으시고 A를 K, B를 루트 삼 케이, C를 얼마? 이 케이. 이거를 가지고 코사인 A를 구하는 공식을 사용해 주신다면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해주시면 돼. 근데 그렇게 안 하더라도 사실 보이시죠? 뭐가 보여? 일 대 루트 삼 대 이. 누구죠? 삼십, 육십, 구십 도인 삼각형. 됐어? 자, 그럼 이제 좀 길이를 좀 채워 볼게요. 여기가 K, A고요. 그럼 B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삼 케이니까 여기가 B고요. C가 얘죠. 그럼 얘, 얘, 얘라고 했을 때 내가 지금 할 거는 뭐야? 얘 어디? 각 A. 여기잖아. 여기가 삼십 도죠. 인정? 괜춘? 정답 삼십 도. 다음 갑니다. 삼백칠십 번대가 없네요. 팔십 번대로 갑니다. 삼백팔십 번에 이 번. 자, 코사인 A 대 코사인 B는 A 대 B다.
자, 이것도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고 해주신다면 A라는 거 냅두시고 코사인 B 했더니 B 한 다음에 코사인 얼마? A가 된다야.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건 A에다가 얼마야? 이 A C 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B에다가 이 B C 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야. 상상, 상상, 사라랑 상. 그럼 누구도 지워지죠? C제곱도 지워지네요. 넘겨주면 이비제곱이라서 이비제곱과 누가 같다? 이에이제곱이 같다. 인정? A제곱은 누구랑 같다? A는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 괜춘? 다음 삼백팔십 번 대 팔십사 번 갑니다. 할 수 있을까? 저기까지? 아니야, 아니야. 씨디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씨디는 어디야? 라고 했을 때 이 길이거든. 근데 알고 있는 사실 뭐야? 이백, 어, 그렇죠. 이백인가? 네, 여기가 이백입니다. 자, 그럼 이것을 가지고 갑시다. 누굴 갈 거냐면 삼십 도, 그리고 여기가 육십 도면 여긴 뭐야? 구십 도 나오지? 맞니? 그럼 여기 이백이야? 여기 얼마야? 어, 백 되지. 그리고 나서 또 아는 거. 자, 여기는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냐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보이시죠? 자, 이등변 삼각형이 보이신다면 얘 이백이면 여기도 이백. 맞아? 그리고 나서 체크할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사실 이거 길이 구하는 것도 중학교식으로 풀면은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그면은 일 대 일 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는 거라서 얘는 얼마? 백이고 얘가 백 루트 삼 맞아요. 백 루트 삼, 얘도 백 루트 삼. 그럼 여기는 몇 루트 삼? 이백 루트 삼. 자, 그럼 얘를 살짝 뗄게요. 어딜 뗄 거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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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습니다. 얘가 지금 백이라고 나와 있고 얘가 지금 이백 루트 삼이고 얘가 지금 삼십 도고 왜? 육십 도에서 삼십 도 뺀 거야. 그리고 나서 이 길이가 궁금한 거야. 뭐 어떻게 구해? 라고 하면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코사인 법칙 쓰시는 거죠. 맞니? 얘도 사실 코사인 법칙을 안 쓰셔도 되긴 해요. 그냥 잘 그려주시면. 코사인 법칙 이번에 씁시다. x제곱은 얘 제곱하면 천이백. 얘 제곱하면 어? 천이백이 아니구나. 십이만 에다가 여기가 만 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 이백 루트 삼 에다가 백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얼마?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루트 삼, 루트 삼 해주니까 얘는 삼 되고 이분의는 여기 사라지겠고, 맞니? 그러면 십이만 원에서 만을 더하면 십삼만, 거기서 육만 빼면 얼마야? 칠만. 따라서 x는 얼마다? 백 루트 칠. 정답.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가조건은 뭐라고 나와 있어? 에이제곱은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마이너스 비씨. 나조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sin A는 이 sin C 코사인 B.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세요. 얘 뭐죠? 이알분의 A라고 집어넣을 수 있죠. 사인 법칙에서. 얘도 마찬가지야. 이알분의 C라고 집어넣을 수 있죠. 이알, 이알 양변에서 지워지면 A는 이씨 그 다음 코사인 법칙 이에이씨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고, 지워질 거 지워지시면 이씨, 이씨 넘겨주면 A제곱 되네요. 여기에 A제곱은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따라서 C제곱은 누구다? B제곱이다. C제곱이 B제곱이랑 같대요. 그럼 B는 C인 이등분 삼각형. 너희 알고 있는 B와 C는 양수잖아. 그렇다면 여기다 집어넣는 순간 바로 간다. B는 C랑 같으니까 C제곱에서 마이너스 C제곱 해주시면 영 되겠지. 여기는 사라지지. 맞죠? 그러면 A는 B인, 오유. A는 B이고 또 B는 C라는 것도 나왔어. 결국 뭐야? 정삼각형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다음 삼백 번대가 없네요. 사백 번대가, 아, 구십 번이 있네요. 삼백구십 번. 여기 육십 도, 사십오 도. 근데 여기를 각을 구해보면 칠십오 도가 나옵니다. 이 칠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사인 법칙을 쓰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맞죠? 그럼 이렇게 사인 법칙을 못 쓰니까 아, 여기를 가지고 먼저 구하자. y라고 잡자. 뭐야? 사인 한 다음에 육십 도 분의 얼마가? Y 했더니 사인 한 다음에 얼마 분의? 사십오 도 분의 얼마다? 이백오십이다. 이 얘기야. 그럼 얘가 루트 이분의 일이라서 번분수하니까 이백오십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인데 넘어가면 y는 이분의 루트 삼만 곱해주면 되겠죠. 맞아. 지워지면 백이십오, 곱하시면 루트 육까지. 그럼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그런 다음 x는 어떻게 계산하는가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어디요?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여기는 구할 필요가 없네요. 자, 다음 갑니다. 언제야? 삼, 사백사 번. 원 오에 대한 넓이가 얼마라고? 오 파이야. 그러면 나오죠. 뭐가? 반지름의 길이 얼마? 루트 오입니다. 반지름 루트 오야. 이거 기, 넓이를 구하고 싶어. 얘 얼마죠? 루트? 여기 육십 도입니다. 이거는 여기가 육십 도면은 아, 이거는 이 호에 대한 이거는 무슨 각이라고 부르죠? 원 주각이구나 라고 본다면 여기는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라서 백이십 도가 됩니다. 두 배가 되는 거죠. 맞죠? 그럼 내가 여기랑 여기랑 중심각의 크기까지 알아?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오가 되고요. 사인 백이십 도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계산할 땐 사분의 오 루트 삼. 정답. 자, 사백육 번 갑니다. 갑니다. 자, 여기서 육십 도, 칠십오 도 나와 있는데요. 상, 상, 상. 이 정도. 자, 얘가 루트 이라고 했고요. 얘 칠십오 도고요. 얘 육십 도고요. 자, 여기가 사, 여기가 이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야? 이 사각형의 넓이야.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갑니다. 육십 도야. 이렇게 보조선 땅 긋는 순간 칠십오 도니까 얘는 특수각 자체가 아니니까 그냥 나눌 생각하세요. 나누시면 되겠고 여기 육십 도야. 벌써 나오지 않았니? 뭐가? 육십 도야, 이, 사야. 얘 뭘까? 구십 도입니다. 맞지? 사실 잘 생각해봐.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는 이 삼각형은 하나로 결정된다는 얘기야. 삼각형 결정된다는 얘기죠. 왜? 이거 S, A, S 얘네들을 안다면 뭐 합동 조건 중에서도 S, A, S 합동 조건 있잖아. 마찬가지죠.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을 알고 있어. 그럼 얘 얼마야 되는 거야? 이 루트 삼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가 삼십 도가 나오는 거라서 얘 몇 도? 사십오 도. 끝났죠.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궁금한 거야? 하! 사각형 넓이야? 미안합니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사각형의 넓이는 간다. 삼각형 이 넓이구에다가 이 넓이 더합시다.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사, 사인 삼십, 사인 육십 도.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얘 얼마죠? 이 루트 삼. 그 다음 루트 이 사인 사십오 도. 인정? 맞니? 그럼 지울 거 지웁시다. 지우시면 여기는 이 루트 삼. 지울 거 지우시면 여기는 루트 이분의 일이라서 사라지고 더하기 루트 삼. 계산하면 얼마야? 정답입니다. 다음 갑시다. 사백팔 번 갑니다. 자, 저걸 딱 보는 순간 우선 생각해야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 아, large R이 얼마구나? 어, large R이 사구나는 체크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코사인 B 더하기 C야. 아니, 우리 알고 있죠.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몇 도? 백팔십 도라서 B 더하기 C야 백팔십 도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에다가 코사인 A 했더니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 해주시면 되겠고. 갑니다. 여기 있는 이 부분은 얘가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 그러니까 코사인일 때는 마이너스를 써주시고 얘는 구십 도의 두 배라서 안 바뀝니다. 즉 코사인 써주시고 A 써주시면 되는 거야. 그럼 단, 단, 단 해주시면 마이너스 이 코사인 한 다음에 제곱 A가 얼마다? 마일이다. 따라서 코사인 제곱 A는 이분의 일이다. 나오죠? 코사인 제곱 A가 이분의 일이야. 아, 내가 궁금한 거 뭐야? 비씨의 길이. 즉, 비씨의 길이는 뭐야? small a가 궁금하다. 이 얘기야. small a와 우리는 이거 각 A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죠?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일. 사인 제곱 A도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사인 A는요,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어. 양수, 음수? 양수일 수밖에 없어. 왜? A라고 하는 그 각은 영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인데 그 백팔십 도 안쪽에 있는 사인 값들은 항상 이렇게 양수 쪽에 있잖아. 인정? 그래서 이 값들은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사인 제곱 A가 이분의 일이다. 그냥 여기다 루트만 씌우면 사인 A가 나온다라는 얘기죠. 내가 근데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방금 여기서 large R이 있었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사용하지 않을까? 게다가 small a 궁금해. 얘 알면 끝났죠. 뭐야? small a는 넘겨주면 이알 사인 A. 지워질 거 지워지고 정답은 사 루트 이. 괜춘?
다음 갑니다. 사백십이 번 갑니다. 그럼 생각할게요. 뭘 생각하시느냐? 어, 처음에 늘리고 하나는 줄이고 삼각형의 넓이의 변화로 옳은 것은? 그럼 자, 처음 것이 지금 내가 이 점선이라고 생각할게. 점선. 그리고 나중 것이 실선이라고 생각할게. 그러면 처음 것의 한 변의 길이가 A였고 그 다음 한 변의 길이를 B라고 잡는다면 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변하진 않아. 세타야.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나중 변의 길이를 각각 표현해보자라는 얘기야. 자, 하나의 변의 길이를 문제에서 그랬죠. 일 퍼센트 늘렸다. 아, 미안합니다. 십 퍼센트 늘렸다. 네, 십 퍼센트 늘렸다라고 하면 얘는 십 퍼센트 늘렸으니까 몇 분의 몇을 곱한다는 얘기야? 십분의 십일 에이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도 십 퍼센트 이번엔 줄였다야. 그럼 줄이게 되면 십 퍼센트 줄이니까 십분의 몇을 곱했다? 구를 곱했다야. 맞아요. 그래서 십분의 구 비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생각할게요. 우리가 처음 거와 나중 거를 비교하자라는 얘기인데, 처음 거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고 나중 거의 넓이는 이분의 일 두 개 곱하면 백분의 구십구 에이비 사인 세타야. 맞죠? 그럼 내가 지금 궁금한 건 이런 거야. 선생님, 처음 것의 넓이의 몇 퍼센트 뭐한가? 증가했나 감소하냐 이런 거거든. 몇 퍼센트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죠? 만약 K 퍼센트라고 한다면 방정식을 잡을 때 뭐 이렇게 잡으셔도 괜찮죠. 우리 K 퍼센트 증가한다 어떻게 표현하죠? 일 더하기 백분의 K를 곱한다야. K 퍼센트 증가하면. 만약 K가 음수라면 이거는 감소한다는 걸 의미하죠. 괜찮죠? 그래서 여기서 지워줄 거 지워주고 한번 해봅시다. 같아진다라는 방정식에서 에이비 지우시고 사인 세타 지우시고 에이비 지우시고 사인 세타 지우시고 이분의 일 지우시면 아, 얘가 백분의 구십구여야 돼. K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그 얘기는 무슨 말이야? 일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얘기야. 정답은 그래서 일 번입니다. 저렇게 여기 길이 주어지고 여기 길이 주어지고 그리고 나서 여기 길이가 주어졌다면 이거는 등변사다리꼴이니? 얘 등변사다리꼴이니?
라고 하면 이 문제는 사실 맞아요. 이 문제는 등변사다리꼴이 맞아. 등변사다리꼴로 사실 풀면은 정답이야. 무슨 말이야? 등변사다리꼴이니까 여기 삼이잖아. 여기도 삼이잖아. 근데 항상 이렇게 주어졌다고 해서 얘는 등변사다리꼴이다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왠지 등변사다리꼴인 것 같아서 그렇게 푸는 게 아니야. 항상 등변사다리꼴만 나온다는 얘기가 보장이 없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 생각해봐. 얘가 이가 아니라 일이 있고 육, 오가 있고 삼이 있고 그리고 나서 얘를 일 점 팔이라고 잡아봐. 그럼 이것보다는 더 어떻게 된다? 짧아진 거지. 등변사다리꼴 아니잖아. 항상 등변사다리꼴이 된다라는 그런 보장이 없다고. 알겠지? 근데 이 문제는 특별하게 등변사다리꼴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그냥 삼이라고 잡고 풀어도 정답은 똑같이 나와. 아셨죠? 하지만 보장이 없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게 맞아. 확인을 할게요. 자, 그럼 뭘로 확인할 거냐면, 자, 갑시다. 여기 육십 도 남아 있습니다. 얘는 자르지 마시고 우리 알고 있는 사실 있죠. 얘하고 얘하고는 더하면 몇 도? 백팔십 도라서 얘가 백이십 도입니다. 괜춘? 그리고 나서 자, 보조선을 긋겠습니다. 이렇게 보조선 그으시면 여기 있는 내가 뭐 하고 싶어? 넓이 구하는 거잖아. 얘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 넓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 뭘로 써요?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넘어갑시다. 자, 그럼 내가 여기를 y라고 잡으시고 괜춘. 그리고 나서 여기의 길이를 x라고 잡으시고, 자, 그럼 시작합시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사실 정답이 이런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육십 도에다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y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결국에 너희는 뭐만 알면 돼? y만 찾으면 돼. 맞아? 그럼 y를 어디서 찾냐라는 생각인데 y 어디서 찾아? 라고 했을 때 이 x값을 먼저 찾은 다음에 뭐 하자? Y로 가버리자 이 얘기야. 그러면 x값을 찾는 방법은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먼저 써준다고요. 갑니다. 자, 이것만 찾으면 돼. 그냥 y만 여기 대입하면 정답인 거야. 이거는. 그럼 여기서 x를 먼저 찾기 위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주신다면 x제곱은 삼, 삼은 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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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코사인 육십 얼마죠? 맞아요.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죠. 해주시면 장상 십오. 십오에다 여기도 하니까 아, 루트 십구가 x값이구나. 근데 어차피 x제곱만 알면 돼. 왜? 다시 한번 코사인 법칙을 쓸 거거든. 십구라고 하는 것은 이거 제곱 y제곱 이거, 이거 제곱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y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우리 코사인 백이십 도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가 되고 여기 사라지고. 인정? 그럼 여기는 넘겨주니까 y제곱 플러스 얼마? 이와이에 마이너스 얼마? 십오는 얼마다? 영이다. 인수분해 가능하죠? 어떻게? y 마이너스 삼, y 플러스 오는 영. y는 몇이다? 삼이다. 그래서 y가 삼이야. 어? 아까 말했지. 이게 무슨 사다리꼴? 등분 사다리꼴 이라고요. 이거 여기다가 대입만 하시면은 정답입니다. 알았지? 여기까지만 합시다. 자, 사백십오 번, 육 번은요, 선생님 이어서 하고, 그리고 다음 페이지가 질문 싹 다라고? 알았어. 그러면 사백십오부터 나머지 쭉을 다음 시간에 우리 풀어줄 테니까, 알겠지?